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함께 찬송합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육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지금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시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심판이 필연적이라는 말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자아냅니다. 오늘 본문은 언뜻 이해하기 어려운 은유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자가 먹이를 움켜쥐었기 때문에 포효하고 있는 것이며 저녁거리를 잡았기 때문에 만족하여 으르렁거리고 있다고 사 절에 말씀합니다. 새가 돌에 맞았기 때문에 바닥에 떨어진 것이고 덫에 무엇인가가 걸렸기 때문에 덫이 탁하고 다쳤다고 오 절에 말씀합니다. 전쟁 나팔이 울리면 사람들은 두려워하기 마련입니다. 이 모든 예들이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온 우주가 운영되고 있는 인과율의 법칙, 우리가 과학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공의의 결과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와 임재를 믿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의 실존과 현존과 통치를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조차도 이런 인과율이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제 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목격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이 세상을 지배하는 인과율이 하나님의 인과율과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우선적으로는 우리가 잘못해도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보응이 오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에 상응하는 벌이 여지없이 우리에게 떨어져야 하는데 그러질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인 간에 죄와 벌의 상응 관계가 거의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오히려 죄를 짓는 사람이 더욱 승승장구하는 듯한 착시 현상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인과율을 임계의 법칙 정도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임계의 법칙이란 하나님께서 어떤 레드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그 선만 넘지 않는다면 그냥 자유롭게 놓아두는 것으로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눈치를 살살 보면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다가 점차 대담해지죠. 이 정도까지는 해도 괜찮겠지. 그러면서 안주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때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한꺼번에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과 은혜라고 부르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에 대해 보응하십니다. 심판이 임했다는 것은 죄가 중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비유를 통해서 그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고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선지자는 전합니다. 백성들의 죄악에 대하여 선지자는 흥분하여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그저 전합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말씀이 들려지면 두렵고 떨림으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악을 드러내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지 않으면 마지막 심판 때에 반드시 보응하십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심판이 먼저 임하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이 우리 시대에 매우 적절하게 들립니다. 세상 지도자도 마찬가지지만 교회 지도자들도 두렵고 떨림으로 서서 회개와 간구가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멸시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에 대한 보응은 아주 엄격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입니다. 정신을 차리지 않았던 이스라엘 민족은 그래서 나라가 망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 사실을 알기에 회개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이 아닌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위기 가운데 있는 한국교회와 이 민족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 회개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반드시 보응하리라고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모든 죄악들을 미리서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무릎 꿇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보응이 오기 전에 두 손 들고 참된 회개를 통해서 생명을 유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 민족이 죄악 가운데 혼돈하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불쌍한 이 민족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금 한국교회를 통해서 회개의 기도와 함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